쉽게 외국의 뭐 왕족들이 원하는 게 다 K가 붙은 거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농사를 지면서 포천에도 사과도 유명하잖아요. 그죠? 어, 사과도 앞에 K를 붙이면 이제 먹히는 거예요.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이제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자, 강의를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오래 끄는 것도 그렇고. 네. 혹시 질문 있으면 한번 하시고요.
잘 들었습니다.
그럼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 들었다고 하니까 하나만 더 할게요. 제가 그 학생이었다가 어, 한 십여 년 전에 농협대 산학교육 겸임교수가 됐습니다. 외, 외래교수를 하다가 우리 김영민 교수님이 겸임교수 써도 된다고 해서 제가 그냥 겸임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양해가 돼가지고. 자, 어, 삼십 대 교수는 어떻게 가르칠 것 같습니까? 교수법이 좀 있습니다. 교수대로, 나이대가. 삼십 대는 어려운 거를 가르칩니다. 삼십 대 교수. 사십 대는요? 사십 대는 중요한 거를 가르쳐요.
쉬,
오십 대는?
쉬운 거 가르쳐야지.
오십 대는 아는 거를 가르쳐요. 육십 대는 생각나는 것만 가르쳐요. 칠십 대는?
그냥 웃고 없지.
통상적으로 교수들 중에 칠십 대는 별로 없습니다. 칠십 대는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칠십 대 교수는 좀 점잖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세상은 그래. 라고 한 발짝 물러서서 겸손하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팔십 대는?
가지고 간 사람이 가져가고
아니죠. 김영석 교수님은 뭐 백삼 세인데 그분이 가장 강의를 많이 할 때가 구십팔 세, 구십구 세, 백 세, 백일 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백 년을 살아보는 책을 쓰셨잖아. 자, 그럼 최고의 강의는 어떤 강의일까? 최고의 명강의는 어떤 강의일까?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명강이
뭐 여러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거.
네?
반응이 좋은 강의.
아, 휴강입니다.
<laughs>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